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주의 태양광 보급을 통한 에너지 전환 사례를 발표합니다. 발표는 다음 순서와 같이 하겠습니다. 제주의 핵심 가치는 자연과 인간의 청정과 공존입니다. 이를 위해 제주는 지난 2012년부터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기 위한 탄소 중립 프로젝트인 Carbon Free Island 2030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에너지 소비량의 100%를 신재생 에너지로 대체하고 제주 내 차량 중 75% 수준을 친환경 자동차로 대체함으로써 탄소 배출량을 억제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국제적인 행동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매우 도전적인 목표이지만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인 만큼 지난 10년간 탄소 중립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2019년 기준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14.4%로 정부 목표의 70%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햇빛과 바람으로 달리는 전기 자동차는 지난 7월 돌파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탄소 없는 섬 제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및 태양광 확산 정책입니다. 지난해 제주는 2012년에 수립된 Carbon Free Island 2030 정책 보완을 통해서 신재생 에너지 잠재량과 기술 발전, 전력계통 안정성을 고려한 에너지 자립 단계를 재설정하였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보급 목표는 4,085메가와트이며 이 중 태양광 보급 목표는 1,411메가와트로 전체 목표량의 35%를 차지합니다. 그 태양광 보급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민간 태양광 발전 사업, 주택 태양광 보급 사업 확대뿐만 아니라 전기 자동차 충전용 태양광, 광교 폐원지 태양광 등 다양한 정책을 발굴 추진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보급 실적입니다. 2019년 태양광 발전 보급 용량은 92.6메가와트입니다. 2006년 첫 태양광 보급 이후 가장 많은 태양광이 보급된 해입니다. 이 기록이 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주도민과 함께하는 태양광 지원 사업 추진 실적입니다. 2019년 주택, 건물, 마을 공동이용시설, 에너지 취약학교 등에 예산 125억 원을 투입하여 1,619개소에 6,673kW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전국 최초로 태양광으로 가는 태양광으로 전기 자동차를 충전시키는 신재생 에너지 융복합 EV 스테이션을 구축하여 햇빛으로 달리는 전기차를 구현하였습니다. 민간 태양광 발전 사업 인허가 실적입니다. 인허가 초용량은 19년 기준 말 1,004메가와트로 태양광 보급 목표 1,411메가와트의 70%에 해당하는 용량이 인허가 되었습니다. 또 최근 감귤 농가의 고령화, 가격 하락 등에 따른 대안으로 감귤 폐원지 전기농사를 추진해서 태양광 41.8메가와트를 보급한 바 있습니다. 제주의 주민 거버넌스입니다. 제주는 도민과 전문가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그린 빅뱅 포럼을 2019년부터 운영 개최하고 있습니다. Carbon Free Island 2030의 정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하여 전 도민이 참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주만의 에너지 스토리입니다. 제주는 풍력 자원이 유리한 지역입니다. 2017년 전국 최초 풍력 자원의 개발 이익을 지역으로 환원하는 기금을 조성하였습니다. 이를 가지고 도민 에너지 복지에 적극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기금 조성액의 10%인 36억 원을 에너지 복지 사업에 지원되었습니다. 바람 자원으로 태양광을 보급하고 에너지 복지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미래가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도록 Carbon Free Island 2030 정책은 멈추지 않고 추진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